이춘식 할아버지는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입니다. 1941년 기술을 가르쳐준다는 말만 믿고 일본 가마이시 제철소로 갔습니다. 17살이었습니다.
말할 수 없이 고생을 했지. 그네들 시키는 대로 해야 돼. 징역살이 같지.
용광로에 연료를 퍼넣고 쇳물을 가마에 옮겨 담는 일은 위험했습니다. 크게 다쳐 석 달 입원도 했습니다. 그러다 일본군으로 전쟁터로 끌려갔습니다. 3년간 일한 대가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월급? <laughs> 월급은 한 푼도 받도 못하고.
2018년 대법원은 일본의 배상 책임을 최종 인정했습니다. 전범기업인 일본제철이 피해자들에게 1억 원씩 배상하라고 했습니다. 대법원은 강제동원은 불법적인 전쟁 범죄라고 했습니다. 1997년 일본 법원에 첫 소송을 내고 21년이 걸렸습니다. 일본에서 1, 2, 3심 내리진 뒤 한국에서 3심에 이어 파기환송심과 다시 대법원까지 모두 8차례 재판을 거쳤습니다. 함께 싸웠던 3명 모두 세상을 떠났습니다.
국가가 이런 억울한 국민이 있으면은 이거 어떻게 찾아줘야 될 것 아닌가, 해결을 해야 될 것 아닌가.
하지만 일본 제철은 버티기에 들어갔습니다. 4년 넘게 배상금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는 사이 지난 3월 한국 정부가 들고 나온 게 제3자 변제입니다. 일본 전범기업이 아닌 재단이 돈을 모아 대신 배상을 한다는 구상입니다.
우리 정부의 강제징용 해법 발표를 계기로 양국이 미래지향적 발전 방향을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논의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됐다고 평가하였습니다.
대법원에서 승소한 피해자 15명 가운데 11명은 당사자와 유족들이 정부 방안을 받아들여 돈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4명은 끝까지 거부했습니다. 이춘식 할아버지, 양금덕 할머니, 작고한 고 정창희 할아버지와 박혜옥 할머니 유족입니다.
그건 일본에서 당연히 보상을 해야 돼. 우리나라에서 보상을 해서는 안 되지. 경우에 벌어지고 그 뜻이 안 맞지.
정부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지난 7월 법원에 공탁을 시도합니다. 배상금을 맡겨둘 테니 찾아가라는 겁니다. 하지만 법원이 피해자가 거부하는 돈은 맡아둘 수 없다며 불수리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자 정부는 이의 신청을 제기했습니다. 정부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일본 기업의 사과에 대해서는 헌법이 보장하는 양심의 자유에 따라 어느 누구라도 사과를 강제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변제 방식은 일본 가해 기업이 직접 변제하는 것과 제3자인 재단이 변제하는 경우는 아무런 차이가 없다. 강제동원 피해자가 동일하게 금전채권의 만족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누구 돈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돈만 받으면 피해자의 만족감은 같다는 주장입니다.
누가 주든지 간에 돈을 받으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 아니냐라는 것이 정부의 논리인데, 자, 그것은 이 대법원 판결이 나올 때까지의 역사에 무지하고 그 역사를 전면 부정하는 그와 같은 태도라고 봐요.
정부는 공탁을 강행하기 위해 화려한 변호인단을 꾸렸습니다. 대법관 출신 민일영 변호사, 청와대 법무비서관 출신 강훈 변호사를 영입했습니다. 변호사 선임의 예산을 얼마나 썼는지는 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정부가 낸 이의신청 12건을 모두 기각했습니다. 서울 북부지법, 광주지법, 전주지법, 수원지법, 안산지원, 평택지원. 법원의 판단은 모두 같았습니다. 가해기업이 불법 행위 자체를 부인하며 채무를 인정하지 않는 상황에서 제3자 변제를 제한하는 것이 손해배상 제도 취지와 기능에 부합한다고 했습니다. 누구 돈이든 금전적 만족이 같다는 취지의 정부 주장에 대해서는 제3자 변제의 경우 피해자가 불법 부당한 처사에 대한 심리적, 감정적 만족 기회를 원천적으로 박탈당한다고 했습니다. 또 정부가 제3자 변제 이후 구상권 행사를 하지 않는다면 가해기업에 면죄부를 주는 셈이라고도 했습니다. 피해자는 안 받겠다고 하는데 정부는 왜 이렇게 공탁에 매달리는 걸까요? 피해자 측은 정부의 공탁이 인정되는 순간 일본 전범 기업들의 법률적 책임이 완전히 사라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본 기업을 상대로 일본에서 한국에서 오랜 시간 싸워왔던 피해자들의 판결 그리고 그 판결에 따른 채권은 한국 정부의 일방적인 조치로 결국 다 사라지게 되는 거죠.
정부는 정말 일본 전범 기업들의 법적 책임을 없애주려는 걸까요? 스트레이트는 외교부에 공탁이 가능해지면 피해자 채권이 소멸되는지 수차례 물었지만 외교부는 답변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전해왔습니다. 법원이 이의 신청을 기각하자 정부는 항고장을 제출했습니다. 항고심에서도 기각되면 재항고에 대법원까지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이제 일본 전범 기업들이 아니라 한국 정부와 싸워야 할 상황이 됐습니다.
저희 아버지뿐만이 아니라 돌아가신 분들도 다시 죽이는 것하고 똑같다고 생각해요.
과거사의 반성과 성찰 없이 모래성 같은 일본과의 성을 쌓는다며 징용인들의 절규를 무마하려는 정부는 이거 잘못된 거 아닙니까?